안녕하세요. 정재환의 우리말 비타민입니다. 오늘은 경향신문이고요. 우리말 산책, 뜻도 모르고 쓰는 옥석구분과 타산지석입니다. 네, 자주 쓰는 말인데 뜻을 모르고 쓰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네, 엄민용 기자님께서 쓰신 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말에는 한자말이 많다. 그럼에도 한자 공부에 소홀한 것이 요즘의 사회 분위기다. 뭐 한자를 안 쓰니까 뭐 그다지 뭐 한자 공부할 필요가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런 탓에 언중 사이에서 본래의 뜻과 달리 엉뚱하게 쓰이는 한자말도 적지 않다. 옥석 구분이 대표적 사례다. 사람을 쓸 때는 옥석 구분을 잘해야 한다. 따위처럼 좋고 나쁨을 가린다는 의미로 옥석 구분을 쓰는 일이 흔하다. 하지만 사자성어 옥석 구분에는 그런 의미가 없다. 모든 국어사전과 백과사전에 올라있는 옥석 구분의 한자 표기는 옥석 구분이다. 이렇게 쓰는군요. 구분. 예. 서경 하서편에 나오는 옥석 구분은 옥이나 돌이 모두 불에 탄다는 뜻으로 옳은 사람이나 그른 사람이 구별 없이 모두 재앙을 받음을 이루는 말이다. 옥과 돌을 가린다는 의미라면 옥석 구분이 돼야 하는데, 예, 구분, 한자가 이제 이렇게 생긴 거죠. 예, 어느 사전에도 그런 사자성어는 없다. 따라서 좋고 나쁨을 잘 구분해야 한다는 의미의 표현을 하려면 옥석을 잘 구분해야 한다거나 옥석을 가려야 한다 등으로 풀어 써야지 옥석 구분을 잘 해야 한다 따위처럼 사자성어로 써서는 안 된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옥석을 구분해야 한다, 옥석을 가려야 한다 이렇게 쓰는 게 맞는데 옥석 구분을 해야 한다. 아, 요게 이제 문제라는 어, 그런 얘기네요. 어, 그렇지만은 꼭 그 옥석 구분, 요 한자를 알아야만 어, 뜻을 알 수 있다. 또는 제대로 쓸 수 있다. 음, 뭐 그건 아닐 수도 있죠. 예, 그냥 이렇게 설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옥석을 잘 구분해야 한다. 옥석을 가려야 한다. 뭐 이렇게 쓰는 게 맞다. 뭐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할 수도 있는 거죠. 타산지석도 잘못 쓰는 일이 많은 사자성어다. 시경 소화편에 나오는 타산지석은 다른 산에서 나는 보잘것없는 돌이라도 자기의 옥을 가는데 쓸모가 있다는 뜻을 가진 말이다. 따라서 부장님을 타산지석 삼아 저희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면 이는 부장님을 본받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부장님을 우습게 본다는 소리가 되고 만다.
어, 본보기나 귀감, 예, 거울로 삼아 본받을 만한 모범으로 써야 할 말을 타산지석으로 잘못 쓴 것이다. 예, 그러니까 이제 부장님을 본보기 삼아, 귀감으로 삼아, 이렇게 쓰는 게 맞다. 예, 그런 얘기죠. 인구의 회자되다 따위로 많이 쓰이는 회자 역시 잘못 쓰는 사례가 많은 한자말이다. 회자의 회는 고기나 생선의 회를 뜻하고 자는 구운 생선을 의미한다. 표준 국어대사전도 회자를 칭찬을 받으며 사람의 입에 자주 오르내림을 이루는 말이라고 풀이하고 있다. 따라서 권력형 비리로 아직도 회자되는 따위는 아주 이상한 표현이다. 시비하거나 헐뜯는 말은 회자가 아니라 구설이다. 예, 뭐 인구의 회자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나쁜 일은 구설, 좋은 일은 회자. 예, 뭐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정재환의 우리말 비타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한글이 희망입니다. 아리아리!